안녕 니들, 피부 전문가 나니입니다. 영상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니들 드디어 니니들과 함께 만든 뷰티나니표 클렌징 밀크 출시합니다. 와! 브랜드 이름은 더여백26이고요. 이 제품의 이름은 더여백26 순딩이 샤벳 클렌징 밀크예요. 드디어 세상 밖에 나왔어. 보시면은 이름도 디자인도 이 엄청난 여백의 미를 자랑하고 있어요. 이 순딩이 밀크는 당연히 모든 피부가 사용해도 되는데 특히나 나는 수부지 피부거나 악건성 피부다, 나는 좁쌀이나 염증성 여드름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다, 나는 피부가 민감 예민해가지고 정말 순한 제품만 써야 된다, 클렌징 밀크 좋다고는 하는데 나는 쓰면은 너무 잔여감 있어서 찝찝해서 못 쓰겠더라 하는 니니들이 있다면 저는 피부 화장품 전문가로서 제 이름을 걸고 진짜 잘 맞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물론 올바른 세안법과 정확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하에. 첫 번째, 제품을 만들게 된 스토리. 이번에 제가 이 제품을 왜 만들게 됐냐면 지금 제가 화장품 피부 전문가로서 한 3년 정도 동안 니니들이랑 같이 소통을 해왔는데 니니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제가 진짜 느끼는 점이, 아, 니니들이 이래서 피부가 안 좋았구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이 화장품 마케팅에 혹해가지고 지금 막 본인 피부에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을 좋은 줄 알고 계속하고 있던 거예요. 잘못된 방법 플러스 막 성분도 별로고 진짜 마케팅값만 잔뜩 바른 제품들을 진짜 열심히 바르고 있더라고요. 아, 이 여드름이나 진짜 피부 예민함으로 피부가 아파하는 니니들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 올바른 피부 지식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솔직히 영상만으로는 좀 큰 한계를 느꼈어요. 그래서 그래, 차라리 화장품과 피부를 동시에 아우르는 내가 직접 니니들의 피부를 지켜줄 제품을 만들어서 니니들의 피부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자 생각을 해서 니니들한테 어때요? 하고 물어봤는데 아니 진짜 니니들 반응이 엄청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이 순딩이 밀크의 제형, 향, 이 제품 종류까지 우리 5만 명의 니니들이 직접 다 투표를 해가지고 정직하고 올바른 클렌징 밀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우리 화장품 연구하신 분들 중에 이 피부를 같이 아우르는 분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저는 무려 피부과에서 12년 동안 피부를 연구를 해왔고 또 화장품 석박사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피부를 속이지 않는 화장품을 만든다는 제 강점이 있는 거죠. 심지어 나 지금 피부관리사 자격증 딴 뒤로 한 16년 됐어요. 16년. 수십 가지 클렌징 밀크를 써봤기 때문에 진짜 이 클렌징 밀크는 내가 도가 틀 수밖에 없어. 더여백26은 피부를 꽉꽉 채우지 않고 비움에 집중하자라는 저의 이 피부에 대한 신념을 담아서 여백이라는 이름으로 지었고요. 이는 피부를 아우르는 저 뷰티나니를 상징하는 피부의 표피층, 진피층 이렇게 해서 2, 6은 민감, 건조, 예민, 트러블 피부에 유해하다고 판단되는 6가지 성분을 완벽하게 배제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6을 넣었어요. 그래서 더 여백 26 완성! 우리 니니들이 클렌징 밀크 쓰면서 가장 불편했던 거 압도적 1위가 뭐야 이거 세안 다 된 거 맞아? 찝찝해, 다 안 지워진 거 같아 이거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에 가장 충실하게, 아 진짜 이 아이 모든 클렌징 밀크 통틀어서 최고의 미친 깔끔한 세정감이라고 자부합니다. 제가 그 얼마 전에 뷰드름 유튜버 인씨님 있잖아요. 인씨님이랑 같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솔직히 인씨님이 막 43만 유튜버인데 얼마나 이 많은 화장품들을 써봤겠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찐! 제가 이 순딩이 클밀 나오기 전에 요거 샘플로 되어 있는 거를 인씨님한테 먼저 보내줬는데 인씨님이 진짜 이렇게 보낸 거야.
언니, 내가 진짜 지인이라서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고 진짜 이런 클렌징밀크 처음 써봐. 언니가 잔염을 안 한다 그래서 그래도 제형 특성상 미끈거리는 느낌이 조금은 있겠지 했는데 진짜 폼클로 세안한 것처럼 잔여가 없고 그렇다고 당기지도 않고 산뜻한 느낌이야. 요즘 나오는 오일 폼이랑 전혀 다른 느낌. 오히려 거품 없이 녹이면서 세정되니까 그 오일 폼보다 더 깔끔하고 점점점. 그리고 나 클렌징용 테스트 해보려고 그냥 다 풀밀한 상태에서 했는데 브로우 마스카라 같은 건 그냥 다 지워지던데? 아니 나 진짜 지인이 만들어도 안 좋으면 아예 언급도 못하고 좋으면 좋다고 막 소개하는데 이거는 레알 좋다. 언농 출시하시오. 진심 내가 쟁일게. 진짜임 돌았다. 평범해 보이죠? 제품 써도 달라요. <laughs> 나 너무 흥분했네. <laughs> 내 진짜 찐 후기야. 진짜 언니 그냥 좋다고 한 게 아니네. 대단하다. 새삼 놀랐어요. 그냥 빨리 내 돈 주고 사서 맘 편하게 쓰고 싶은 그런 제품이야. 솔직히 써보고 애매하고 애매하게 좋았으면 언니한테 말 못하고 넘어갔을 거야. <laughs> 나 솔직히 혼란스러워서 다른 밀크 좀 써봐야겠어. 분명 걔네는 미끌미끌했다고.
아, 이건 진짜 찐이다. 이거 외에도 어쨌든 우리 니니들이 써야 되는 제품이니까 니니들이 일단은 먼저 써보고 테스트를 해준 다음에 결정을 해줬으면 좋겠어가지고 20명 정도 되는 니니 대표 체험단을 통해서 A, B 타입으로 나눠가지고 샘플을 드리고 또 코멘트를 싹 받았는데 완전 이거 제가 다 읽어드릴 순 없어도 결국은 A 타입으로 결정이 됐거든요.
A타입이 잔여감도 없고 헹궜을 때 정말 깔끔한 느낌이어서 응 클렌징이 된 건가? 더 헹궈야 되나? 아니면 2차 세안해야 되나? 이런 느낌이 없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선크림만 발라보고 세안하고 쿠션까지 바르고 세안해봤는데 뭔가 A타입이 더 깨끗하게 세안되는 느낌이었어요. A타입이 너무 스며들었나 봅니다. 클렌징 밀크에서 이런 개운하고 산뜻한 느낌 정말 어려운데 B타입도 좋지만 저는 A타입이 정말 독보적인 것 같아요. 얼른 출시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클밀계의 새로운 지표가 될 만한 클밀이에요. A의 세안 후 개운함이 깔끔하게 넘사로 느껴져서 A에 한 표를 날립니다. 세안 후 깔끔하다고 해서 A가 세안 후 건조함이 있거나 이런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더 만족! A도 넉넉하게 사용하면 도톰한 무기자차 지울 때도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항상 클렌징 이후에 트러블과 건조함이 고민이었는데 이 클밀 쓰고 난 후 피부에 자극도 없었고 산뜻하게 잘 지워진 것 같아 매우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아침 데일리 세안제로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점 점점점 솔직히 점점점 없어요. 점점점 <laughs> 열심히 찾아보려 하는데 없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 진짜 리얼 리얼 후기예요. 향, 사용감, 세정력, 촉촉함 모두 90% 이상이 5점 만점을 줬고요. 순딩이 클밀이 진짜 재밌는 게 제형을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좀 단단해 보이는 제형이거든요. 근데 피부에 닿으면은 샤베처럼 샤르르 녹으면서 메이크업이나 쓸데없는 피지들을 엄청 부드럽고 깨끗하게 녹여줘요. 씻어내면은 진짜 촉촉함만 남기고 깨끗하게 씻는다는 게 바로 이거구나. 이거를 니니들이 알 거예요. 이 순딩이가 깔끔하고 개운한데 촉촉함만 남길 수 있는 이유가 솔직히 말해서 성분에 몰빵했어요. 용기 보면은 솔직히 엄청 심플하잖아요. 화장품이 용기값이 비싸기 때문에 용기까지 비싼 거로 하면은 니니들이 막 가격대가 너무 올라가니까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 결국은 내용물을 만족하는 게 가장 중요해 해서 진짜 앰플에 들어가는 수준으로 제가 빵빵하게 넣은 게 이거 순딩이 클밀이 전 성분이 27개거든요, 총? 근데 절반 이상인 16개가 보습제나 유효 성분들이에요. 내가 얼마나 성분에 들이부었는지 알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니니들이 잘 아는 뭐 판테놀, 마데카소사이드, 뭐 병풀입수, 세라마이드, 뭐 히알루론산, 원래 피부 속에 있는 아이인 뭐 천연 보습인자, 진짜 수부지 피부에 기름 잡아주고 수분 넣어주고 좁쌀이나 염증 올라오지 않도록 막아주고 피부 장벽 튼튼하게 해주는 성분들 얘네들 완전 싹 다 넣어놨고, 제가 제일 주목한 메인 성분은 바로 엑토인이라는 성분이에요. 엑토인. 이 엑토인이라는 성분이 우리 피부 속에 있는 천연 아미노산의 유도체인데 얘가 이 사막에 있는 소금 호수에서 추출한 성분이에요. 우리 사막이 얼마나 이 어마어마하게 덥고 극한 환경이에요. 거기서도 미생물과 식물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면역 시스템을 탁탁 잡아주는 애가 바로 ectoin이거든요. 얘가 좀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 피부 속에 세포들 있잖아요. 얘네가 피부에 닿았을 때 이 세포들이 다치지 않도록 수분막을 하나씩 쌓아줘요. 그래서 내 피부 장벽들이 다치지 않으면서 깔끔하고 촉촉하게 세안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트러블도 줄어들고 민감, 건조, 예민 이런 것도 싹 줄어드는 거예요. 진짜 니들 솔직히 이거 성분은 나 믿고 쓰셔도 돼요. 세안 방법은 제가 여기 영상 하나 걸어둘게요. 영상에다가 굉장히 자세히 적어놨으니까 이거 꼭 보시는 거 추천! 영상에 더보기란이나 댓글 링크 보시면은 바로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영상이 올라간 날로부터 11월 30일까지 오픈 런칭으로 묶음씩 개당 10,000원대로 구매도 가능한데 이미 제 오픈 채팅방 있는 거 아시죠? 오픈 채팅방에 니니들이 진짜 거의 막 드릉드릉드릉 이러고 있어가지고 대기 니니들이 엄청 지금 폭주하고 있단 말이지. 수량이 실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만들려면 진짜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민감, 건조, 예민, 트러블 피부의 니니들은 진짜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제가 자주 이야기하지만 모든 피부를 만족하는 화장품은 절대 없어요. 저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더여백26 순딩이 샤베 클렌징 밀크 단점! 화장을 좀 진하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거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솔직히 제가 클렌징 밀크 중에는 세정력 top이라고 진짜 자신 있습니다 이럴 수 있는데 결국은 이 진한 화장 같은 경우는 파워 오일로 되어 있는 진짜 클렌징 밀크 아니면 밤, 크림 요런 걸로 지우는 게 맞기 때문에 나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선크림에 뭐 프라이머에 베이스에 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이나 컨실러에 나는 파우더까지 올렸어! 이러는 니들이 있다면은 이 니니들은 클렌징 오일이나 뭐 밤이나 크림 요런 걸로 1차 세안을 해주시는 게 맞아요. 무조건 제 제품 다 좋아요! 모두가 이걸 쓰세요! 라고 하고 싶지만 아닌 건 아닌 거야. 나는 니니들한테 거짓말을 하고 싶진 않아. 그리고 좀 파워 지성 이러신 분들이 있잖아요. 막 건조함 1도 없고 기름 뿜뿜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촉촉하다라는 느낌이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요. 얘가 진짜 깔끔한 미친 세정력이긴 한데 막 비누나 뭐 알칼리 폼 이런 것처럼 피부 장벽 막 다 벗겨져서 날아가는 이런 뽀득뽀득한 이런 느낌은 절대 아니에요. 그거는 솔직히 피부를 더 나쁘게 만드는 지름길이야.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제 브랜드를 만들면은 꼭 하고 싶었던 일이 있었어요. 이거는 우리 니니들의 도움이 정말 절실히 필요해요. 뭐냐면은 우리 순딩이 밀크를 구매를 하면은 리뷰를 꼭 남겨주셨으면 해요. 리뷰 한 개당 제가 1,000원씩 하고 거기에다가 제 돈 좀 더 보태가지고 분기별로 아니면은 매년마다 사회복지기관에 이 국가의 도움을 못 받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니니들의 이름으로 제가 좀 돕고자 해요. 실은 우리 기초수급 생활자 분들은 그래도 국가의 도움을 조금이라도 어느 정도 받으시잖아요. 근데 문제는 제가 저희 어머님이 전도사님이셔가지고 막 이런 봉사 같은 거 막 따라오고 그랬거든요. 그럴 때 보니까 예를 들어서 진짜 너무 어렵고 가난해서 비닐하우스 같은 데에서 사시는 할머니가 있는데 나라에는 이렇게 자식들이 부양하는 걸로 등록되어 있어가지고 국가의 도움을 못 받아. 근데 자식들이 막 부모님 다 버리고 도망갔어. 아니면 청소년이 막 어렵게 혼자 생활을 하고 있어서 국가의 도움이 진짜 절실히 필요한데 부모가 키우고 있는 걸로 막 나와 있어가지고 국가의 도움을 못 받아. 근데 막 그 부모는 막 가정폭력하고 막 알코올 중독자야. 이런 경우에 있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내가 직접 그 봉사 갔을 때 할머니들한테 그리고 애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어. 아무래도 이분들은 국가의 도움을 못 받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 사회복지사분들이 마음은 아픈데 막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가진 게 크진 않아도 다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힘써서 막 모으면은 우리 니니들의 이름으로 함께 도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모든 기부 그리고 기부에 사용된 내용들은 투명하고 깨끗하게 무조건 공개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놔서 기부할 때마다 언제나 니니들한테 모두 공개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니니들 많이 도와주실 거죠? 그 외에 포토후기도 적어주시면은 스타벅스 커피 쿠폰도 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상세 페이지에 예쁘게 적어놨으니까 상세 페이지 꼭 확인해주시고 기부도 하시고 스타벅스 쿠폰도 받아가세요. 이 더여백26은 우리 니니들이 함께 만든 브랜드예요. 언제나 저는 니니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우리 니니들의 피부가 불편했던 부분을 해결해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브랜드를 만들 거예요. 우리 순딩이 클밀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래 더보기랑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면은 더 유익한 피부 화장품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유익한 뷰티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항상 감사해요. 니니들 안녕.